드디어 왔네. 진짜 오늘은 꼭 먹고 싶은데.
어, 오 불만 내고 하나만 먹고 와.
<laughs>
우리 어제 가던데.
고산증 괜찮았어요? 고산증 없었어요?
여기 오자마자 터져가지고 고산병이.
여기 오자마자?
네, 리마에서 비행기 타고 왔거든요. 마추픽추 가면 고산이 이제 내려지니까 빨리 가야겠다. <laughs> 그래서 빨리 저 여기 올라오는 게 솔직히 조금 무서워가지고.
어떻게 그걸 내버려두고 그 볼리비아를 가?
아, 제가 마음이 급해가지고 아, 더 아프기 전에 나는 사막을 보겠다 이러면서.
아,
<laughs>
엄청 오래 탔어.
건강하게 여행 다녀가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떡볶이 국물이 진짜 미쳤어요. 음, 진짜 맛있어요. 엄청 칼칼하고 최고야. 한국에서 먹는 떡볶이 저리 가라요. 진짜 맛있어요. 마추픽추에서 쿠스코 오자마자 바로 한식을 먹었거든요. 아무튼 올라. <laughs> 예. 미쳤죠? 여기 광장에서 이렇게 이쪽으로 오면 스타벅스예요. 여덟 시부터 열 시까지. Hola.
Hola, ¿qué tal? Ice Americano Bean.
예.
Toilet, bathroom, no. Ah, it's okay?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Also much color.
아. 이 view 때문에 스타벅스 오시나요? 뭐 오지 마세요. 진짜 스타벅스 커피 먹고 싶다 하시는 분들만 오세요. 이거 별론 것 같아요, 이 view. 예쁘지도 않고. 아, 커피는 근데 진짜 맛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쿠스코에서 마지막 날입니다. 쿠스코에서 먹어볼 수 있는 페루 음식을 좀 먹어보려고 해요. 첫 번째로 가볼 곳은 광장에서 한 오 분 정도 걸어가면 있는 추러스 가게입니다. 추러스를 먹고 산페드로 시장까지 제가 걸어가가지고 굉장히 유명한 닭국수를 먹을 겁니다. 저 삼천 미터에 적응된 줄 알았는데 경사가 거의 없는 경사거든요. 근데도 진짜 숨이 차요.
이겁니다. 이 추러스. Uno por favor. 아, 아, churros uno por favor. Muchas gracias. 아, 받았습니다. 먹어볼게요. 음, 맛있는데? 추러스라기보다는 그냥 뭐라 해야 되지? 그냥 꽈배기 맛. 이거 먹으면서 육 분 정도 걸어가면 산페드로 시장이 나옵니다. 수박도 이렇게 파인애플 먹고 싶다. 이제 시장에 온 것 같은데요? 뭐지? 이거는 선인장 그런 거래요. 선인장 열매. 알로에도 팔고 아이스크림도 이렇게 팔고요. 시장에 입성. 와, 진짜 찐 재래시장 냄새나. 고기도 팔고 여기는 이제 고기 파는 데인가 봐요. 오, 여기 있으면 먹을 게 많이 있나? 어? 와, 나 진짜 징그러운 거 있다. 아, 이렇게 입만 있는 건데 저건 뭐지? 뭐 이렇게 입만 있는데 소 입이 있어. 소 입이. 아, 나 저거 편집 못할 것 같아. 이제 여기서 저는 닭국수를 찾아야 합니다. 여기, 여기 갈 거예요. 어디지? 근데 여기가 사람이 진짜 많은데? 못 찾겠다. 문 닫았나? 지금 여기가 뒤가 다 닭국수 골목이거든요? 네. 돌로 내려쳐야 되는 거야? 우와, 우와, 우와. 꽤 무거워요. 이거 넣으면 매워지나 봐요.
Sí, spicy.
예.
Estos también. Sí, no, esto tiene que ser algo así.
음, 면이 진짜 많이 불었고 별론데?
Respondí, estaba también con esa tía. Después dije, ¿qué voy a estar renegando ya?
국물은 그냥 삼계탕 맛이에요.
Mi papá no veo que sea así.
백숙 맛.
Dije, ah, bueno, ¿para qué vamos a renegar también? Dije así.
근데 면이 너무 많이 불었어. 이렇게 먹어야 될 것 같은데?
No, su celular está apagado.
음, 닭은 진짜 차가워요. 닭이 뭐 어디서 토종닭을 갖고 왔나 봐. 닭이 너무 질겨요, 진짜.
제가 지금 여기서 닭국수에 눈이 멀어서 한 가지 실수한 게 있는데, 원래 닭국수 맛집은 여기거든요? 근데 미세하게 붙어 있어서 전 같은 집인 줄 알았단 말이에요. 다른 집이래요. 먹다 보니 옆집 아니고 여기입니다. 사람 이렇게 많은 곳. 여기 이렇게 꽃 시장도 있어요. 꽃집. 이 골목이 다 주스거리예요, 지금. 바나나, 사과, 파파야. 예. 다른 집은 이제 딸기랑 오렌지 같은 거 들어가서 한 구 솔 정도 하는 것 같은데 여기는 오 솔이래요. 그래서 그냥 한번 마셔보려고요.
Gracias.
Gracias. 원래 할머니 손맛이 제일 맛있는 거거든요. 마셔볼게요. 음. 양이 이렇게 많아서 이거 언제 다 먹어요, 혼자? 여기 바나나도 들어갔어요, 심지어. Estoy llena.
Ahí está.
예. Estoy llena.
Llena, wow.
예, llena.
Pero tiene que tomar, toma.
<laughs>
Es vitamina natural. Muy bueno.
음.
Toma.
Muchas gracias.
Chao, linda.
Bye.
Vuelve.
예. 이렇게 봉다리에 담아주셨어요. 너무 배부르다니까. 너무 즐겁다. 제가 스페인어를 못해가지고 조금 공부를 해올 걸 후회되네. 얘네들 포크레인 놀이 하거든요. 저 포크레인 이제 또 내동댕이 친다. 그리고 또 주워온다. 아, 귀여워. 이걸 지금 몇 번씩 반복해요. 와, 근데 여기 시장 진짜 넓어요. 엄청 넓어. 와, 이런 view에서 중고책 파는 게 너무 말이 안 된다. 이런 게 진짜 찐 추러스 아니야? 매출이. 애들 하교 시간인가 봐요. 어제 제가 여기 왔었는데 여기가 학교거든요. 그래서 지금 애들 다 집에 가고 있습니다. Hola. Hello. <laughs> 아. No, Korea. Korea. <laughs> Bye bye. One sol이래요. 이거 하나 먹어볼래? One sol. 이거 앙.
Gracias a usted. Sí, sí, gracias.
Bye bye. 이거 아이스크림 샀거든요? 이거 여기 사람들이 진짜 많이 먹어요. 먹어볼게요. 어디가? 나 지금 다 튀었는데? 옷에?
아니, 어디가 잘린 거야? 응, 어떻게 먹는 거야? 나오긴 나와요. 재밌다. 그늘에 앉고 싶은데 자리가 없네. 아, 나 여기라도 앉아야겠다. 아, 더워. 아, 제가 오늘 야간 버스를 타고 라파즈로 넘어갑니다. 근데 이거 먹고 뭐 버스에서 난리 나진 않겠지? 근데 이거 진짜 맛있어요, 이 아이스크림. 진짜 이렇게 시원할 수가 없어. 여기는 스타벅스에 가도 얼음을 많이 안 주거든요? 근데 이건 진짜 시원해요. 왜, 왜 이 나라 사람들이 이걸 이렇게 많이 먹는지 이제 이해가 돼. 저기 분수도 나와요. 여기 공원이 진짜 좋아요. 여기가 학교에 있는 바로 앞에 있는 공원인데 진짜 좋더라고요. 네, 여기 살았으면 여기 맨날 왔다. 이렇게 좋을 수가 없어. 지금은 오후 세 시 이십오 분이고요. 쿠스코 현지인 맛집이라는 곳에 가가지고 트루차라는 송어 요리를 먹을 예정입니다. 여기 가서 밥을 먹어볼게요. 예.
Sopa, soup, sopa, soup.
수?
Sí, 예.
예. 엄청 많은데요, 양이? 저 솔직히 이거 먹고 밥집 한 군데 더 갈 거거든요. 근데 이거 숲 장난 없어요. 고기가 들어있어요. 고기 한번 먹어볼게요. 음, 맛있네. 고기 진짜 맛있다. 아까 그 소고기가 딱 한 덩이 들어있었는데 진짜 맛있었어요. 수분 그만 먹고 메인 먹어야 되니까 일단 메인 나올 때까지 기다려볼게요. 트루차라는 송어 생선입니다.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옥수수로 발효해서 만든 여기 페루 전통 음료거든요. 이거 한번 마셔볼게요. 음? 되게 상큼하고 되게 맛있는데요? 엄청 맛있어. 나 이거 맛 없을 줄 알았는데. 이게 민물 생선이라고 그랬나? 티티카카 호수인가? 뭐 거기서 잡히는 거라던데.
음, 엄청 맛있어. 진짜 맛있어요. 제가 갈치 진짜 좋아하거든요. 갈치 맛이랑 비슷해. 간이 어떻게 이렇게 딱 맞지? 한국의 입맛에 딱이에요, 이거. 지금 제가 이렇게 먹고 나온 음식은 총 다 해서 십칠 솔밖에 안 됩니다. 정말 저렴하죠? 여기 식당은 진짜 제가 추천드립니다. 추천. 그리고 여기는 제가 먹은 트루차보다 그 고기, 갈비 요리가 더 맛있다고 하니까 그걸로 꼭 드셔보세요. 그러면 전 이제 배불리 먹었으니 다시 소화를 시켜볼까 하는데요. 이제 삭사이와망이라고 여기 이제 저기 끝에 올라가면 있는 유적지가 하나 있어요. 거기에 올라가서 쿠스코 시내를 내려다볼 예정입니다. 이거 올레올레 세 개 일 솔에 샀어요. Gracias. 이거 제가 그렇게 찾아 헤맸거든요. 이게 원래 한 봉지 엄청 크게 묶음에 판대요. 근데 여기는 지금 다 마트, 대형마트에서 이걸 다 안 파는 거예요. 아! 이게 그 마-, 마시멜로에다가 초콜릿, 그러니까 초코파이에 과자가 없는 느낌? 그래서 한번 사봤습니다. 궁금해가지고. 올레올레 이거 먹어볼게요. 음, 딱 세 개만 사길 너무 잘했어. 진짜 초코파이에 그 파이 없고 그 안에 가운데만 먹는 맛. 딱 그 맛입니다. 되게 예쁜 마을이 나타났어요. 내려다보니까 더 예쁘네. 삭사이와만이 정식 명칭이었네요. 약간 다르게 내가 발음한 것 같은데? 삭사이와망이라고 했던 것 같은데? <laughs> 와, 여기 진짜 대박이다. 진짜 예뻐. 구름이 되게 비현실적이에요. 이렇게 사이로 볼 수 있어요. 혼자 여행을 와서 진짜 아쉬운 거는 이렇게 예쁜 명소들을 사진을 남길 수 없는 거. 그게 제일 아쉬운 것 같아요. 아, 솔직히 올라올까 말까 고민 엄청 많이 했거든요. 올라오길 너무 잘했다. 다시 또 계단이 나타났다.
여기가 삭사이와만이거든요. 아, 안 올라갈래요. 몰라. 안 갈래. 또 올라가야 돼, 계단을. 지금 저 앞에 현지인 언니 가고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지금 쫓아가는 거지. 아무도 없었으면은 저 여기 안 올라왔을 거예요, 진짜. 저 이거 보러 올라왔습니다. Viva el Perú 이렇게 적혀 있어요. 하늘도 미쳤고. 와. 제가 원래는 이 식당에서 로모 살타도라는 페루 전통 음식을 먹으려고 했어요. 근데 지금 너무 힘들어서 입맛이 없어요. 아메리칸 커피, 아이스.
American. Ice? Uh, ice no, it's hot.
아, 와, 이거 진짜 예쁘다. 여기 와서 꼭 이 쿠스코의 전경을 즐기세요. 아, 아 이거 빼면 안 돼. 가방은 나와 한 몸이어야 해. 이거 잊어버리면 큰일 나거든요. 내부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산속에 있는 산장 같은 기분. 맛있다. 제가 그 야경 보는 가게에서 빨리 내려오려고 했거든요. 근데 저를 아구아스 깔, 깔리엔테스 그 온천에서 저를 봤대요. 그 외국인 언니가. 그래서 이제 합석을 같이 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런저런 얘기 나누다가 나 오늘 밤에 라파즈로 가는데 고도가 여기보다 높아져서 조금 걱정이다 라고 얘기를 했더니 그 언니가 자기가 간호사래요. 그래서 자기가 약이 있대요. 그래가지고 저를 같이 호텔에 가가지고 약을 챙겨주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언니가 약을 막 이것저것 막 다 챙겨주고 이렇게 바리바리 간식이랑 뭐 샴푸 이런 거 다 챙겨줬어요. 지금 모르는 사람 따라가면 안 되는데, 진짜 모르는 사람 따라가면 안 되는 거 알지만 저한테 선의를 베푸는데 거절할 수가 없는 거예요.
에휴, 모르겠다 진짜. 무튼 저는 호텔에 잘 도착을 했고 이제 볼리비아로 가보겠습니다.
Rosa.
로사.
Me llamo Rosa.
어머님, 로사. <laughs> 로사 어머님.
Es la juguería Rosa.
<laughs> 여기 많이 오세요, 여러분.
Ya, mamita.